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그물의 야외 무대 인사 진행을 맡은 맥스무비 박혜은 편집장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쌀쌀하신데 이렇게 기다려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빨리 그물의 주인공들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물의 김기덕 감독님, 그리고 김영민 배우님, 이원근 배우님 자리로 모실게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약간 쌀쌀할 때 박수를 치시면 몸이 따뜻해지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세 분 기다려주신 관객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김기덕 감독님 먼저 해주시겠어요?
예, 그물을 만든 어, 김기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물에서 조사관 역 맡은 김영민입니다.
네, 영화 그물에서 오진우 역을 맡은 이원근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물이 나오, 그물은 시월 육일 날 이제 개봉을 했고요. 그물이 나오고 나서 혹은 나오기 전부터 그물은 달라진 김기덕 감독님의 어떤 새로운 변화를 보여준 작품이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했었는데요. 감독님, 그물이라는 작품을 우선 구상하시면서 예전에 비해서 좀 어떤 부분이 내가 발전하고 있다, 달라지고 있다라고 느끼신 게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일단 그물은 어, 알다시피 남북한에 관한 영화고요. 어, 또 우리 현실에 관한 영화예요. 예, 그리고 어, 이게 지금 십오 세 관람가가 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좀 잔인하지 않고 좀 뭐 부드러운 영화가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예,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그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감독님께서 십오 세 영화를 안 만드셨던 건 아닙니다. 전 이전에도 십오 세 관람가 영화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물 같은 작품은 지금까지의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그 같은 주제들을 조금 더 부드럽고 사려 깊게 봐주시는 그런 시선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드러운 김기덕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좀 지어주신 것 같은데요. 어, 두 배우분들께 이번에는 질문 드릴게요. 우리 어, 이, 어, 이원근 배우부터 먼저 여쭤보고 싶은데, 김기덕 감독님하고 첫 작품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설레는 일이었을 것 같거든요. 어떠셨어요? 러브콜을 받으셨을 때.
어, 일단은 자, 예전에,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기적 같은 순간이었고 기적 같은 시간이었어요. 그런 너무나 소중했던 현장이고 이렇게 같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들었을 땐 어, 정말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 그러죠. 진짜 이렇게 너무 기뻐서 막 웃음도 안 나오고 그냥 되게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네, 정말 너무나 감사한 기회로 이렇게 자리도 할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김영민 배우님은 김기덕 감독님의 현장이 당연히 어, 낯익으실 텐데요. 이번 현장을 느껴보시니 정말 김기덕 감독님이 조금 <laughs> 달라지셨던가요?
<laughs> 어, 저는 감독님과 네 번째 작품이었고요.
어떠셨어요?
어, 감독님, 제, 제가 느끼기에는 뭐 감독님 크게 달라지신 게 없었고요. <laughs> 어, 역시 현장에서 어, 에너지 있고 그리고 어, 스태프들 배우들한테 잘해주셔서 예, 편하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감독님. 감독님께서 배우들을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가지시는 원칙 같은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그물에 배우분들을 이렇게 캐스팅할 때 어떤 부분들을 가장 주요하게 보셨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그 제가 쓴 그 시나리오, 어, 시나리오의 그 의미를 잘 이해하는지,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예, 시나리오를 보고, 어, 이, 이 이야기를 나눴을 때, 어, 충분히 이 그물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 이해하고 계셨고요.
음. 음.
예, 또 뭐 연기는 여기 뭐 김영민 배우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작품을 해서 이미 훌륭한 배우로 알고 있었고, 어, 원근 씨도, 예, 굉장히 이번 영화에서 훌륭하게 자기 역할을 잘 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작품을 이해하는 것과 이 연기력 두 개를, 두 개를 이제 같이 봅니다.
네, 그 지금 뭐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류승범 배우랑 같이 연기를 해보셨는데 처음 같이 해보시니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었나요, 감독님?
어, 이 자리에 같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예, 오지 못했습니다.
음, 네.
예, 류승범 배우는 뭐 많은 좋은 영화에서 이미 훌륭한 역할을 했고요. 어, 또 저, 요번에 저희 영화에서 이제, 어, 주연을 해주셔서, 어, 제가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 뭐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정말 많은 에너지를, 어, 보여주는, 어, 그런 배우입니다.
네. 사실은 그물이라는 작품은 그 우리가 보통 이념이라고 하죠. 남북의 이 분단된 상황 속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얼마나 그 안에 고, 그 안에서 고통받을 수 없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묵직한 질문을 던지면서도 따뜻하고 부드럽게 볼 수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이원근 배우께 좀 여쭤보고 싶은 건 이 작품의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아, 이 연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어떤 좀 명장면이 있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연기한 장면 중에 시나리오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그렇게 매력적이시던가요?
어, 처음에 이거를 읽었을 때는 감독님이랑도 말씀을 했었는데 그냥 최대한 이 철호에 대한 마음을 같이 아픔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를 제일 핵심으로 잡았었고 어, <laughs> 영화, 영화 속 뭐 명장면은 뭐 이렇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늘 이런 작품에 있어서 늘 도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저 스스로서 무언가에 대해서 만족을 아직 느낄 수가 없어서 그냥 늘 열심히 <laughs> 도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영 배우님은 시나리오 딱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아, 이 영화 어떻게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딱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아, 네, 좋은 영화가 나올 거라고 기대했고요.
네.
역시 뭐 해외에서도 좋은 평을 받았고, 그다음에 어, 감독님하고도 하지만 이렇게 원근 씨나 류승범 씨 같이 해서 너무 즐겁게 작업했습니다.
네. 네, 감독님, 이 각각 배우들이 현장에서 제일 예뻐 보였을 때가 언제신지 자랑 좀 해주세요.
어, 뭐 제 영화 현장이 항상 너무 급해서요.
<laughs>
예, 그 영화의 캐릭터로만 제가 이제 이렇게 봐서 어, 그 뭐 항상 열심히 연기를 해줄 때 그때가 가장 예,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감독님, 이 작품은 촬영 기간이 며칠 정도 진행이 됐었죠?
뭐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에, 촬영 기간 뭐 제작비에 비례해서 영화의 어떤 그 품질을 평가하는 어떤 그런 면들이 있어서 사실 뭐 빨리 찍는 것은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네. 음, 네.
근데 제가 뭐 오래 찍진 않았지만 찍는 동안은 정말 피가 마르는 작업이었고요. 에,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자본, 그 제작비 또는 찍는 시간 문제보다는 열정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예.
음, 감독님께서 이 영화를 처음 구상하셨을 때 어떤 장면이 머릿속에 떠오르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장면에서 출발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혹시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영화를 뭐 보신 분들은 이제 내용을 아실 텐데, 에, 그 한국에 와서 조사를 받다가, 아, 그 굉장히 힘든 조사를 받고 결국 이제 에, 북한으로 돌아갈 때, 에, 모든 것을 버리고, 에, 뭐 알몸으로, 에, 옷도 다 버, 에, 다시 버리고 이렇게 북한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있는데, 어, 그 장면으로 이 영화는 출발했습니다.
네. 음. 음.
그 장면은 칠십, 팔십 년대 실제 그런 어떤 사건들이 있었고 거기에서 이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음. 음. 네. 사실은 감독님이 각본을 쓰신 작품들 중에 풍산개를 비롯해서 남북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 종종 엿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감독님께서 이 남북 간의 문제에 대해서 영화적으로 계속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는 분명한 어떤 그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풍산개라는 영화하고요, 붉은 가족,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이제 남북 소재로 그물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어, 그 이렇게 남북 문제의 영화를 만드는 거는 지금 현재 남북 관계가 굉장히 초긴장 상태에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어, 사드 문제나 북핵 문제로 어, 서로 어떤 불신이 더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더, 좀 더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남북 문제의 긴장을 좀 풀고 싶은 욕심에서 예, 이 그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마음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어, 남과 북이 뭔가 좀 평화로워야 내가 하고 싶은 일, 뭐 이 영화 감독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떤 그런 문제들 때문에 제가 저번에 좀 이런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꼭 봐주십사라고 저도 강력히 추천하고 싶은 작품이고요. 어, 부산국제영화제에서도 보실 수 있고 서울에서도 혹은 집 근처의 극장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좀 챙겨보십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조금 영화적인 내용이 주제가 묵직하다 보니 내용이 좀 묵직해진 것 같은데 조금 분위기를 바꿔볼게요. 사실은 김기덕 감독님께서 정말 너무 매력적이시거든요. 되게 농담도 잘하시고 너무 귀여우시고 되게 사랑스러우신 걸로 소문이 나 있는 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배우분들께서 현장에서 김기덕 감독님을 보셨을 때 나만 알고 있는 감독님의 가장 귀여울 때, <laughs> 사랑스러울 때 언젠지 비밀 하나씩만 털어놔 주세요. 우선 좀 더 여러 번 봐주셨던 우리 김영민 배우님부터.
일 대일 촬영 때였는데요. 이게 그 워낙 추울 때 찍어서 스태프들이 이제 옆에 이렇게 통에다가 불을 지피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감독님 딱 오시면서 추워? 난 안 추운데. <laughs> 감독님이 오늘 그 어, 추위를 안 타시는 건가 싶었는데 감독님 원- 워낙 그 정- 방금 말씀하셨듯이 전투적으로 영화를 만드시기 때문에 어, 추울 겨를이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 보셨죠? 예, 감독님의 몸이 그렇습니다. 추위를 잘 타시지 않는 게 <laughs> 기본적인 상황일 것 같긴 하네요. 이원근 배우는 어떠셨어요?
어, 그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랑 있으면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면 그 아무 말 안 해도 어색하지 않잖아요.
음, 네.
근데 감독님이랑 있으면은 되게 늘, 늘 그냥 이렇게 편안해요. 그냥 되게 농담도 잘 해주시고 늘 이렇게 미소가 있어서 그런지 그냥 그 부분 자체가 되게 좀 재미있고 그냥 마음이 편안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감독님 이제 비밀 하나만 알려주세요. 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이 제일 귀여우실 때는 <laughs> 언제세요?
네?
<laughs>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 이건 내가 생각해도 좀 내가 귀여운데? 이런 생각을 하셨을 땐 없으세요?
어, 뭐 사람들이 제 영화 보면 뭐 잔인하다, 뭐 그 변태적이다, 뭐 이렇게 굉장히 그 가혹한 어떤 그 의미로 많이 보는데요.
그렇죠. 네. 네.
저 자신은 정말 이렇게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어, 인간의 어떤 진심, 예, 그 진심을 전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 방법이 조금 거칠고, 예, 뭐 이렇게 불편할 수는 있어도 결국 목적은 어, 인간의 어떤 음, 본질 또는 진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영화를 집중해서 만들 때 가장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첫 주말이고 오늘 무대 인사가 가장 사실 인기 있는 분들이 무대 인사해 주시는 또 날이니까 관객 여러분들께 세 분 이제 거의 정리할 시간이 끝나가서 부산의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한 말씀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이원근 배우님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할까요?
아, 어, 일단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이럴 때일수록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외투를 두툼이 입으셔야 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두툼이 입고 그물도 많이 봐주시고 어, 많은 이렇게 추천도 해주시면은 정말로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다음번에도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김영민 배우님.
네, 이렇게 쌀쌀한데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태풍 지나가고 비도 오고 그래서 음, 그 좀 걱정 많이 했는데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그물 많이 홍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기덕 감독님.
예, 그물은 뭐 만든 저희들의 영화기도 하지만 바로 여러분들의 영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물을 외면하면 남북관계를 외면하는 것이고, 어, <laughs>
<laughs> 어, 여러분 박수, 이런, 이런 얘기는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됩니다. 네.
어, 그물을 외면하면은 바로 우리 자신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음, 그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물이 지금 어, 개봉을 했는데요. 어, 그렇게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러면 이제 극장이 줄어들고 결국은 어, 이제 볼 기회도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물을 보고 남북관계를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서 어, 외세의 어떤 어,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 스스로 예, 어, 어떤 대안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지-, 그러면 지금부터, 어, 무대에서 촬영을 좀 진행할 텐데요. 장례 잠깐만 정리하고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카메라 올 동안, 네. 여기 앞으로 이만큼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님, 저 중앙에 취재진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취재진 카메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앙에 하단에 프레스 카메라 한 번만 봐주시고요. 네.
네. 지금 이번에는 오른쪽 카메라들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조금만 몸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제야 좀 친한 척을 하시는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왼쪽 카메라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다. 네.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저쪽 카메라, 취재 카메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정면 한 번만 봐주시고요. 네. 정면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다. 다정하게 한 번만 부탁드린다고 하시네요. 네. <laughs> 다정하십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힘드세요. 네. 자, 지금부터는 관객 여러분들을 배경으로 한 컷만 찍을게요. 이쪽으로 와주시면, 돌아봐 주시면 카메라 세팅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뒤에서 손을 흔들어 주시면 예, 세 분과 함께 예쁜 사진으로 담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래 한 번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끝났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아, 이, 이것으로 그물의 무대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